이종재 PD 슬래시 사진 등호 CJ ENM TVN 월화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을 연출한 이종재 PD가 배우 도경수, 엑소디오와 남지현의 키스신 비하인드를 밝혔다. 이 PD는 지난 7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한 카페에서 진행된 백일의 낭군님 종영 인터뷰에서 가장 공들여 촬영한 장면으로 주인공 원득, 도경수 분, 과 홍심, 남지현 분의 키스신을 꼽았다. 이 PD는 원득이와 홍심이의 감정신이 우리 드라마에서 가장 중요했다며 시간을 어느 정도 두고 배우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눈 후에 촬영했다고 밝혔다. 앞서 원득과 홍심의 풋풋한 키스신은 방송 당시 시청자들의 설렘 지수를 증폭시켰다. 이 PD는 처음 키스신을 찍을 때 어색해 보였지만 그 케미 자체로 좋았다며 NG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났고 장면이 잘 나왔다고 두 배우의 연기를 칭찬했다. 이어 나도 테이크를 많이 따는 걸 좋아하는 편은 아니다며 오히려 두 배우가 키스신을 찍을 때 알아서 NG를 안 내려고 했다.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다고 덧붙였다. 집중도 있게 촬영했다. 한편 백일의 낭군님은 완전무결 왕세자에서 졸지에 무쓸모남으로 전락한 원득과 조선 최고령 원녀 홍심의 전대미문 백일 로맨스를 그린 드라마다. 도경수, 남지현, 김선호, 조성하, 조한철, 한소희, 김재영 등이 출연했으며 지난 10월 30일 마지막 회에서 최고 시청률 14.1%, 닐슨코리아, 유료 플랫폼 전국 기준을 기록하고 호평 속에 종영했다.